안녕하세요. 뜰안의 풍경입니다. 오늘은 어리굴젓을 담가 보려고 합니다. 이 굴은 진도에서 나오는 자연산 굴입니다. 2kg를 가지고 어리굴젓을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향긋한 냄새가 너무너무 좋아요. 굴이 어찌나 깨끗한지 정말 좋아요. 그냥 이렇게 먹어도 맛있습니다. 그래도 바닷물에 담가온 거니까 한번 헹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 2리터에 소금 수북하게 2큰술을 녹여주겠습니다. 아주 깨끗하군요. 아, 달고 맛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살살살살 흔들어서 굴 껍데기가 있는지 이렇게 손으로 살살 확인하면서 씻어주겠습니다. 이렇게 굴 껍데기가 이렇게 붙어 있는 것도 있습니다. 굴이 깨끗하여 한 번만 씻어주려고 했는데 그래도 찜찜하여 한 번 더 씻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물 1.5리터에 소금 한 큰술 수북하게, 두 번째는 그냥 살랑살랑 한 번 더 헹궈주도록 합니다.
무를 이렇게 얇게 썰어왔습니다. 또 굴에 살균 작용 같은 거 이렇게 등등 해서 무를 중간중간에 이렇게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냉장고 속에 대여섯 시간 정도 둡니다. 어리굴젓을 담그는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무를 썰어 넣거나 배를 넣거나 등등, 아니면 그냥 순수하게 굴로만 만드는 어리굴젓 있습니다. 저는 오늘 무가 들어가는 어리굴젓 양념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어리굴젓에 들어가는 무는 그냥 나무 젓가락 정도의 굵기로만 두께도 얄팍하게 썰어 넣도록 하겠습니다. 대파 하얀 부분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매콤한 걸 좋아해서 이 청양고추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갈아놓은 생강 이렇게 조금 넣어서 주고요. 통마늘이 없어서 갈아놓은 마늘을 이용하겠습니다. 끈적끈적한 굴에 진을 이렇게 흡수했습니다. 너무 물이 많기 때문에 물을 좀 따라내 주겠습니다. 아주 짜지도 않고 맛있습니다. 굴 받침물 조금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3큰술만 넣어주도록. 그리고 무 절여놓은 거. 와, 엄청 맵네요. <laughs> 와, 간이 짜지도 않고 아주 딱 맛있습니다. 통깨를 한 2큰술 정도 통깨를 좀 듬뿍 뿌려주었습니다.